반갑습니다. 6월 28일 1년 1독 성경 읽기 시편 136편에서 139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36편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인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씀하지요. 오늘 인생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최고의 속성은 인자하심, 헤세드라고 해요. 헤세드, 인자하심이지요. 이 인자하심은 친절하심, 또 자비하심, 사랑하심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보내주시지 않았습니까? 자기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마땅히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사랑하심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사랑이신 하나님께 늘 감사함으로 보답하는, 응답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감사와 찬양은 사랑이신 하나님께 지극히 우리가 드려야 할 합당한 것인지요. 여기서 시인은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오늘 우리 앞에 주어진 고통까지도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손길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놀라운 축복이지요. 범사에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도록 합시다. 137편을 봅시다. 우리가 바벨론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라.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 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138편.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참 하나님께 밀착된 그런 시인의 신앙 고백이지요. 만유에 충만하신 여호와의 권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열왕들 앞에서 담대하게 찬양함으로 주님을 증거하고 그 마음이 늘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고 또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다윗은 왕이었지만 자기보다 더 높은 참 왕이 계신 것을 알고 그 참된 왕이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고 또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해야 되겠습니다. 139편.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 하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심으로 주님의 신을 떠나서 피할 곳이 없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각과 말과 행위를 조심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는 곳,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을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천지와 우주 만물 가운데 충만하게 계시는 분이시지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완전하심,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늘 자녀로서 살아갈 때 조심하고, 또 우리는 무엇보다도 참 하나님 앞에서 내가 허물 많고 연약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살피며 그렇게 돌아보아야 되겠죠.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죠. 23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그랬습니다. 오직 우리는 우리의 연약한 부패한 우리의 심성과 또 우리 자신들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완전하신 그 주님의 의를 사모하며 영원한 이 생명의 길을 가기를 더욱더 힘써야 되겠습니다.